안녕하세요. 돈버는 복지TV입니다. 서울시 복지재단은 서울공동모금회 지원을 받아 주거 위기 가구에 전월세 자금을 최대 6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서울형 임차보증금 지원사업 대상자를 4월부터 모집한다고 하니 꼭 알아두셨다가 지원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재단은 지난 5년간 고시원 모텔 등 주거 취약지역에 사는 765가구에게 약 29억 원을 지원했으며 기금 지원 외에 주거 금융 등 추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만족도가 높은데요. 지난해 지원 대상자를 158가구 중 월세 67.7%에서 36.7%로 감소한 반면 전세는 30.3%에서 44.9%로 증가했는데요. 재단은 고시촌, 찜질방, 모텔 등 비정형 주거지에 거주하던 대상자 19%가 줄어든 점을 들어 해당 사업이 주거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실제 지원 가구 주거 만족도는 1.83점에서 4.56점으로 2.73점 상승했고 삶의 질 만족도 역시 1.45점에서 4.5점으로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주거 위기 상황은 현거주지, 내외 붕괴, 화재 등 위험이 있는 경우, 비정형 주택, 노숙, 임시보호시설, 고시원, 모텔 등 거주, 학대나 가정폭력으로 분리가 시급하거나 스토킹 같은 범죄 등으로 신변 안전에 위험이 있는 경우, 명도소송 등 급박한 퇴거 위기가 있는 경우, 기타 담당자가 시급성을 인정하는 경우 등이 있는데요. 서울시 복지재단 지역협력팀장은 2022년 지원 가구의 78%가 1인 가구이고 기초생활수급자가 66%인 점을 감안하면 주거비뿐 아니라 이사비 및 생활가전 지원, 복지서비스 연계 등 종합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며 주거 위기 상황 해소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신청 방법은 4월부터 거주지 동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